안녕하세요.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성도님들 모두 추운 날씨 속에서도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다시요. 네, 성도님들 추운 날씨 속에서도 건강히 잘 지내고 계시죠? 참 어려운 시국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난리이고 또 백신이 만들어졌다 또 그렇지 못했다 반복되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주님 안에서 늘 강건하시고 마음만큼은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삶에 필요한 하늘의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낯익은 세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첫 번째 사람은 느헤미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세, 그리고 한나, 이렇게 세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이 세 사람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동시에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오늘은 이 세 명의 인물을 가지고 설교를 진행할 텐데요. 우리 가정에 계신 성도님들도 이 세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가족끼리도 한번 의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이 무엇일까? 어떻게 보면 참 쉬운데 어떻게 보면 어렵기도 하죠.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느헤미야에 대한 힌트를 드릴게요. 느헤미야 1장 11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네, 느헤미야는 고위 관직에 있던 사람이었죠. 술 맡은 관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어느 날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좋은 소식은 아니었습니다. 성과 성문이 무너졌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이 무너진 성벽의 소식을 모르는 사람은 사실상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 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 느헤미야에게는 그 성벽이 무너진 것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지금 본문에 보신 것처럼 느헤미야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힌트입니다.
네, 두 번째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모세인데요. 출애굽기 32장 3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네, 감동적인 모세의 기도 아닐까요? 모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 우상은 바로 금송아지였습니다. 그들의 모든 액세서리나 집에 있는 금과 은들을 다 모아서 그들의 헌신으로 만들어졌던 우상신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백성들에게 진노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을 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어요. 그런데 모세는 용서해달라, 차라리 내 이름을 지워달라라고 기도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네, 이것이 두 번째 힌트입니다. 자, 마지막 남은 한나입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 이 여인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마 모든 방법을 동원하고 노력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아들을 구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힌트입니다. 자, 그럼 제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드렸는데, 그리고 힌트도 드렸는데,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네, 이 세 사람은 일단 이 세 사람 각자에게 직면한 문제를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해결을 보겠다라는 의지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쉽게 의지를 내려놓지 않고 어떤 한 문제 앞에서 의지를 갖고 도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방법이 일단 동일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었죠. 그들에게는 의지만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문제를 기도를 통해 해결해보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공통점은 자기가 당면한 문제에 있어서 세상의 그 어떤 방법이나 술수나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라는 사람들이었어요. 사실 제가 이 질문을 받았다면 저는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아, 모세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인가 보다. 물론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분명하죠. 그러나 우리는 동시에 이것을 함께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방식도 존중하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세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요. 그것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늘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경의 방법대로 사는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있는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성도님들, 이 세상 방식이 아닌 하늘의 방식으로 우리 앞에 국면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기도로 승부를 볼 수 있는 기도의 승부사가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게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직 바라보지 못한 크고 비밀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방식들, 특히 이 성경에 있는 이러한 원칙들로 세상을 살아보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거나 때로는 손가락질하기도 합니다. 마치 여러 가지 징조들 가운데서도 특히 노아 방주의 모든 짐승들이 방주에 타는 기이한 장면을 보고서도 사람들이 처음엔 놀랐지만 결국엔 그들을 손가락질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동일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전혀 예상치 못한 재난 가운데에서 그들도 여전히 놀랐지만 여전히 하늘의 방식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이해를 못 해주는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이 기도의 모습은 우리에게 있어서 큰 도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빌 하이벨스라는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기도는 인간의 자율성에 대한 도전이요, 독립적인 삶에 대한 고발이다. 이 기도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 자율성에 대한 도전이라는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여러 가지 경험한 지식들과 또 깨달아진 것들로 우리는 여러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멈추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세상에 대한 도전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음 읽겠습니다. 단호하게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대로 길을 가고 있는 바쁜 사람들에게 기도는 매우 황당한 것이다.
우리도 믿음이 없고 때로는 하나님을 잘 알지 못했던 시절에는 정말 30분이고 1시간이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죠. 정말 당황스럽기도 했을 것입니다. 기도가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대로 길을 가고 있는, 그리고 정말 오늘날 이 시대에 분주한 수많은 사람들은 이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황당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세상에 대한 저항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를 내 스스로가 아닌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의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사셨을까요? 예수님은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의 뜻대로 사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이 모습은 예수님께서 하루의 일과를 시작할 때 있었던 성경절이에요. 하루의 일과를 시작할 때 보통 사람들은 스트레칭을 하던지 아니면 뉴스를 보던지 할 것입니다. 직장 가기에 바쁠 것이고 여러 가지 생각, 때론 복잡한 생각을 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루의 일과를 시작하실 때 기도로 시작하셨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5장 16절 바쁠 때에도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다고 기록합니다. 사실 바쁠 때의 기도는커녕 예수님을 잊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장 바쁠 때 오히려 기도하는 데에 시간을 투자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삼으시기 전에 기도로 밤을 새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26장 36절에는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곧 고난을 당하실 즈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분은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 앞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어려움을 피해서 도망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을까? 이러한 의미에서 기도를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인생 자체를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 맡긴 것입니다. 그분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던 분이셨습니다.
또 마태복음 14장 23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엄청난 큰 이적을 베푸신 후에 그들의 왕으로 추앙을 받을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따로 떨어져서 기도를 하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 앞에서도 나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겸손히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어떠십니까? 앞서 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모든 인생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도 참 많이 바쁘고 신경 써야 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잠잠해지는 듯 하더니 다시 우리의 마음을 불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우리가 고수하고 있었던 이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방식을 행하기가 때론 두려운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믿음마저도 흔들릴 때가 있죠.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어떤 흔들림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방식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분의 뜻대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116페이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도는 가정, 교회, 선교 생활에 필요하다. 열렬한 기도의 능력에 대하여 너무나도 모르고 있다. 하나님께 성실하게 간구하는 생애는 풍성한 보상을 가져올 것이다. 네, 가정과 교회와 선교, 모든 우리의 생애 가운데서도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기도의 삶을 나타내시게 되는 우리의 생활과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더 풍성해지는 기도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남은 자손들을 향한 복음을 전하는 세 천사의 기별이 있습니다. 저희 학생 청년들이 일주일에 한 번 온라인을 통해 성경 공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2주 전에 저희들이 세 천사의 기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뭔가 세 천사의 기별 하면 우리 학생들은 막연히 되게 복잡한 기별 또는 복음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참 단순해서 다들 인상 깊게 배웠던 기억이 납니다. 가장 먼저 등장하는 첫째 천사의 기별을 읽어보면 그 복음의 핵심은 정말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를 경배하라 라고 하는 것이 세 천사의 기별 중 가장 먼저 등장한 핵심 기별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어둠을 밝힌 영원한 복음의 첫 계시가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처럼 우리에게 들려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이 가장 먼저 계시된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천사의 메시지는 우리가 신앙의 기본으로 돌아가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니며 교리를 공부하고 또 예언을 해석하며 칭의가 무엇인지 또 성화가 무엇인지 성경의 진리들을 알아가는 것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앙의 기본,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 그분 앞에 무릎 꿇고 그분의 말씀과 뜻을 먼저 구하는 신앙의 기본이 우리의 삶에 가장 먼저 실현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인간의 무능과 하나님의 전능을 연결하는 고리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나을 수 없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낫게 하셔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낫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수 있을까요? 바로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이 변화될 수 있는가? 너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변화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참 무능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한나는 기도를 한 다음에 더 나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한나는 기도의 승부사이면서 동시에 삶의 승부사였다는 것입니다. 기도를 한 후의 삶이 기도하기 전보다 더 나아졌다는 것인데요. 한나는 자신에게 위탁된 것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더 좋은 것을 바칠 준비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요. 한나는 자기 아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도록 가르치는 동시에 자신을 여호와의 것으로 여기도록 가르쳤다. 한나는 아들 주위에 있는 모든 익숙한 사물을 통해 그의 생각을 창조주께 행하도록 노력하였다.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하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기도와 걸맞는 인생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낳은 그 아들을 위해서 그 아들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나는 매일매일 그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나는 매년 손수 아들의 예복을 만들어서 선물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감동적인 부분은요, 한나가 예복을 직접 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작은 예복은 그 한 올 한 올마다 아들이 순결하고 고상하고 진실되기를 기원하는 그녀의 기도로 짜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실타래 하나씩을 닦고 따으면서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방식인 것입니다. 한나는 자신의 아들이 세속적으로 위대하기를 구하지 아니하고 그가 하늘이 귀중히 여기는 위대함, 즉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웃에게 축복이 될 수 있도록 열렬히 탄원하였다고 합니다. 정말 위대한 어머니죠? 한나는 기도했을 때보다 그녀의 삶으로 오히려 더 승부를 봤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기도의 승부를 보지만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준비되지 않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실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나와 같이 기도하는 그 순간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 기도와 걸맞는 사람으로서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 마음이 갖춰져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비밀도 보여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복음 교역자 257페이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참 그리스도인의 생애는 항상 끊임없는 기도의 생애이다. 시국이 참 어지럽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의 끈을 놓고 있을 때가 있죠. 혹 기도의 끈을 놓고 계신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는 그 손을 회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혹 우리의 삶의 영적인 것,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만일 기도할 시간을 찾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시간을 찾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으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분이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그 약속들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고 그 약속들이 결코 실패된 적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한번 하늘을 향해 간구하는 우리 모든 밴쿠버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도님들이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제가 서두에 느헤미야와 한나와 모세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럼 이 이야기는 누구죠? 네, 금송아지가 있는 사진인데요. 네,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에 내려오는 것이 좀 더디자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많이 진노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선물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 선물은 바로 십계명 돌판이었습니다. 이 신명기 율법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행복을 위해서 율법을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십계명은 우리를 가두려고 하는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이 조금 더 풍요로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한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준비하고 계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언약을 파기하게 했습니다. 돌판을 깼죠. 아마 모세도 백성들에게 큰 의문을 느끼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저희가 서두에 읽었었던 출애굽기 32장 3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라고 하셨는데 이 그러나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지만 그러나 만약에 동의하신다면 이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금 모세는 하나님께 백성들의 죄에 대해 용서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모세는 이미 백성들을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만일 제 제안을 받아들일 수 없으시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차라리 내 이름을 지워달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한번 도전해 본 것일까요? 모세는 죽을 작정으로 한 말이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나요? 네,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우리 자녀의 기도를 통해서 때로는 가능할 경우에는 그 마음도 돌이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까스로 목숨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모세의 입장에서는 백성에게도 분노했지만 누구에게 화가 났을 것 같습니까?
네, 그것은 바로 자기를 대신해서 백성들을 관리하고 있었던 아론에게 화가 났습니다. 화가 났을 수 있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안 나타나니까 어떻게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가 섬길 대상을 만들어 빌어보자 라고 말했을 때 모세를 대신해서 있었던 아론은 어떻게 대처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을 만류할 수 있었을 것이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모세를 기다리자고 그들에게 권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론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아론의 양보하는 정신과 백성들의 비위를 맞추려는 소망은 그가 제가 하고 있었던 범죄의 극악함을 볼 수 없도록 그의 눈을 멀게 만들었다. 네. 아론은 백성들의 비위를 맞춰줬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그들이 새로운 우상을 만들기 위하여 아론에게 탄원했을까요? 여러 가지 협박을 했을 것입니다. 그들의 말에 비위를 맞출 수밖에 없었던 아론의 형편이었긴 하지만 그의 안일한 마음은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게까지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책 317페이지에는 아론은 자기 자신의 안전을 염려하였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당당히 일어서지 못하고 군중의 요구에 굴복하였다. 모세 입장에서는 백성을 위해서는 기도할 수 있어도 신뢰했던 아론에게는 분노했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명기 9장 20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였더니. 네, 모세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죠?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는 기도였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원수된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용서의 모습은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하늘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한나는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았을 뿐 아니라 그의 삶으로 다시 한번 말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땠습니까? 기도를 쉬지 않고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4개월 동안 기도할 수 있는 끈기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본 이 모세의 기도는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하나님의 품성을 닮은 사랑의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반드시 응답해 주시지는 않으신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가장 유익이 되는 것을 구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당신의 무한한 사랑과 지혜로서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교회 증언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한나의 기도, 느헤미야의 기도, 모세의 기도, 이 기도들은 참 어리석어 보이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의 모습을 우리의 삶에서 나타낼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기도하거나 형식적으로 기도해서는 도저히 발견되지 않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그분을 사모하며 드리게 되는 하나님의 방식대로의 기도는 우리의 삶을 완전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의 응답이 우리 모든 밴쿠버 교회 성도님들 가정과 또 우리 교회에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116편 1절과 2절에 있는 말씀을 다 같이 읽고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저를 사랑하는도다. 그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아멘. 네, 성도님들, 이 정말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삶의 태도를 버리지 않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주님의 자녀가 되어주셔서 때로는 많은 사람들의 나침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다는 증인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의 음성과 간구를 들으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생 기도해도 충분한 분이십니다. 그 기도의 끈이 우리 밴쿠버 교회에 끊이지 않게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